스크롤 저항군의 기지 준비를 마친 스크롤 반란군들은 장교 복무 기록 파일을 하나씩 가진채 어딘가로 이동하는데 이들은 유엔의 주요 표적들을 공격하기 위해 영국 해군 3명으로 위장해 투입됩니다 한편 실험실을 찾아온 그래비 이젠 비로소 얼굴만 바꾸는게 아닌 특별하게 조작된 대량 살상무기 새로운 능력을 부여하는 슈퍼 스크롤 실험을 시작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1998년 뉴욕 한 가게를 찾은 98년의 퓨리. 여기서 갑자기 한 여자가 말을 걸어오는데, That depends on what day of the week it is. 바로 퓨리가 알고 있던 바라라는 스크롤. 바라는 이전의 얼굴과는 다르게 변신했고, 퓨리에게 필요한 정보를 건네줍니다. 다시 현실점 3차 세계대전의 심각성을 보도하는 뉴스. 몇년 만에 돌아온 퓨리에게 무슨 일이냐 물어보는 프리실라. 네, 98년 그 바에서 만났던 바라가 바로 지금의 아내 프리실라인 거죠. 나 없는 동안 그래비가 연락했냐 묻는 퓨리. y o u been in touch with g r a v i y while I was gone? And why are you asking me that? I just need to be sure who you become. 퓨리는 자신의 와이프인 프리실라까지 이렇게 의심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고 프리실라조차 지구를 떠난 퓨리를 원망하는 듯한 말을 건넵니다 다 다시 스크 o 저항군의 본진 그 h 빅이 총살당한 h e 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told the cops where we were we that. 누군가 내부기지 위치를 발설했다 말합니다. 이렇게 그래빅이 가이아를 추궁하자 그건 죽은 n t 건의 짓이라 부인하는 가이아 이후 어딘가로 이동하는 둘그 n 빅은 너의 아버지인 s 로스와 만남이 잡혔다고 설명하고 이때 그래빅에게 걸려온 전화를 통해 I was t o 항공기 819 넵튠 22시라는 정보가 나왔고 가이아는 이 정보를 메모해놓습니다. 그렇게 미술관에서 조우한 그래빅과 탈로세 둘은 식당으로 자리를 옮기고 오. 이제 죄 없는 인간들 죽이는 짓 그만두라는 탈로세 이내 딸을 협박하는 그래빅의 멱살을 잡으려 하자 식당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그래빅으로 변신합니다. 인간은 위협받을 때 가장 강한 존재가 되며 당장 이 전쟁을 그만둬야 한다 말았는데 다시 한번 가이아를 들먹이는 그래비. So then, Gaia stays with me, d o e s n i she? Until the end of time, my daughter's name stays out of your mouth. 여기에 칼빵을 꽂아버리는 탈로스 그리고 이렇게 잘려버린 그레에의 손은 익스트리미스의 능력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렇게 현장을 유의 빠져나가는 탈로스. 이때 어떤 할아버지가 탈로스에게 핸드폰을 건네는데, 네 가이아가 아까 그 정보를 건네기 위해 위장한 거. 이후 식당에서 만난 탈로스와 퓨리퓨리는미 정부 고위직에 스크롤이 잠입해 있는 것 같다 말았는데 지난 부부싸움의 뒤끝이 남아있던 탈로스. I gotta go up to my space station. You've been up there for years. You almost can't coexist with each other, Taylos. You've been here long enough to know that. I got a lead on a rebel scroll that's high up in the US government. And? And? What can I do for you? How can I help you, my friend? These days are gone, so I'm gonna need you to, you know, say what words? Mm -hmm. Help me, Taylos, because I'm useless without you. Okay. I am useless without you. 아까 그래빅이 남긴 정보 이넵튠은 영국 잠수함이었고 퓨리는 MR6의 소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뒤늦게 퓨리의 카메라를 찾은 소냐는이 부엉이에게 퓨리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퓨리는 넵튠이 유엔을 공격하려 한다는 정보를 건네주는데 이에 소냐는넵튠 지휘관의 이름 로버트 베어뱅크스 준장의 이름을 전달해줍니다 그렇게 바비 위치한 해군사령본부로 향하는 둘 그리고 차에서 깨알같은 스몰토크를 나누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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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mean, just name me one other interspecies relationship where it's acceptable to clean up the other guy's poop. It's cleaning up your poop for the last 30-something years. So, oh, that's rich. Ah, uh, The truth's a mother dog, right? <laughs> <laughs> 탈로스 가면 처음 지구에 떨어졌을 때, 퓨리는 쉴드에서 벤치나 지키는 신세였다 말하고, 퓨리가 승진한 건 모두 자신의 덕이라는 이 팩폭 아닌 팩폭을 날립니다. 이후 밥으로 위장해 건물 안으로 침투하는 탈로스. Sir. 이미 이곳의 경비들은 모두 스크롤 들려고 바이 위치한 2층으로 올라가는 퓨리. 여기서 탈로스가 잡혀있다는 촉을 감지한 퓨리는 바의아들을 인질삼아 방안으로 들어갔는데, 한편 스크롤 3인방이 위장침투한 넵티는 유엔을 치기 위한 위치에 거의 다다른 상황. 이 공습을 멈추기 위해 암호를 알고 있는 밥을 설득해야 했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퓨리는 바의 무릎에 총알을 박아버리는데, 이후 가이 아를 입에 담은 밥의 가슴 에 다시 한번 총알 을 박아 버리 는 탈로스 의. 칼로스는 가이아에게 전화해 암호를 묻고 가이아는 이 암호를 알아내기 위해 납치되어 있던 밥의 기계에 접근합니다. 여기 있는 기억 소스를 통해 이 암호를 확인할 수 있었던 거. 발사 버튼이 눌려지기 직전의 상황 결국, 제컬이라는 암호를 알아내며 가까스로 발사 중지에 성공합니다 한편, 정보를 두서한 가이안은 도망쳐보지만, 이내 그빅에게덜미를 잡히게 되고. Oh, turn you will look at me and y o u ask yourself, Are you a l e a worst enemy? <laughs> 결국 총을 맞고 쓰러지게 됩니다 다시 프리실라의 시점 열쇠 하나를 들고 집에서 나온 프리실라 이 열쇠는 다름아닌 비밀 금고의 열쇠였는데 금고 안엔 권총 한 자루만이 놓여있었고 한 시간 후 세인트 제임스 교회에서 만나자는 누군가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to to yeah, well, you're to me. 네 프리실라 또한 그래빗과 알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등장하며 사마의 이야기는 모두 끝이 납니다